V V V 해봐. V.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됐어? 야.
뜯었어?
응.
어.
뭐 배터리가 있다더라? 배터리가 있는데 그게
음,
종석아, 안 떨어지게 꼭 잡어.
이거 버려? 이거 버려? 뭘 묶었어?
네.
<laughs> 포크레인 해봐, 포크레인. 좀 컸네. 컸어. <laughs>
안 된다고.
음, 해봐. 이 못을 여기다 담네.
학교 다니는 거 아니야? 어? 학교 다니는 거 아니야? 이정석. 아이, 지켜라. 이 살펴보네 또.
오늘 아침도 안 먹었잖아.
음,
응, 고기 꺼먹자. 여기서 꿀까?
음.
응.
돈가스 하나 사올까? 돈가스. 이정석.
아니, 미역국에 밥 말아 먹고 이따가 사.
쏟아붙여? 요만해. 한 숟갈만 먹어.
야, 한 숟갈만 먹어.
아우, 자꾸. 아우, 착해라. 아우.
아유, 착해라. 이게 잘 먹네. 이거 할머니한테.
아우, 잘 먹어. 근데 나도, 나도 돌아다니게.
응. 어?
돌아다니게 나도 앉아.
아니, 조금 더 먹고.
돌아다니다가 와서 먹게 놔둬.
어? 그래. 더, 더 줘야 그러지.
아유, 먹고 금방금방 퍼놓으면 제가 먹어.
응. 응.
<laughs> 그지? 물고기 떴지. 아유.
응. 이거 뭐 놔둬.
에이, 밥에 들어, 입에 들었는데 그걸 또 들고 있으면 먹는데, 아이.
그래요? 아.
아니, 같이 먹어야지, 멸치랑.
아이, 한참 돌아다니다 또 와서 먹고 가야지.
응, 응. 아유, 착해라.
아, 자꾸 돌아다니게 하면 안 되지.
응, 응.
습관이 되는데.
왜?
거기, 거기 친구들 다 앉아서 잘 먹는 애들인데 종석이만 돌아다니잖아요, 그러면은.
안 그래도 얘 먹이는 것 때문에 저긴데.
종석이 찍어, 승준아.
그게?
딴 애들은 다 잘, 자기도 알아서 잘.
여보세요? 이종석, 여보세요? 여보세요 해봐. 할아버지한테 전화해봐. 할아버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해봐.
여보세요 해봐. 얼른 여보세요 해봐. 할아버지 어디가 있어? 이정 할아버지 어디 가셨냐?
여기서 미역이 맛있어?
여보세요.
<laughs> 에이.
보리차 한번 먹어.
다 깨잘 먹네.
응.
배고팠었는가 봐.
배고팠는가 보다.
아까 몸무게 할아버지 저 건너 할아버지 집에 가 있어.
응. 됐어. 많이 받아 먹었다.
음. 아, 정민이만 그거 좀 그만 찍었으면 좋겠네.
아유, 맛있어.
엄마 있어? 어떻게?
왜? 어, 하나만 먹어, 아가. 성숙이가 더 있어, 이 안에. 성숙이 더.
일로 올라올게요?
저 의자 저기 부대요, 서. 아이고.
커피 한잔 먹자. 커피. 커피 한 잔이야?
물티슈 먹어 썼는데, 줘.
어, 종석아, 어, 엄마가 먹었어. 어떡해? 아니, 그만 먹는다며.
뭐는, 뭐를, 하도?
엄마 먹었는데?
하도 먹었다고?
응. 아이스크림 또?
안 돼, 아가.
아니야, 너 감기 걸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감기 걸려, 아가.
이제 그만
한 번만 먹으면 돼.
감기 걸려.
요구르트 먹어. 요구르트.
요구르트 먹어, 요구르트.
아끼 안 돼.
안 돼.
<laughs> 의사
안
아니야, 아끼
표현은
돼, 아가.
그만.
정확해.
감기 걸려.
사탕 먹어, 그러면.
아키?
거기 반짝반짝했지? 여기, 어, 여기 문 열어야지 반짝거려. 사람 하나 또 어디 갔어?
야,
저기 떨어졌다, 뒤에. 어디가? 거기 뒤에 말고. 여기. 꺼내줄게.
앞에 문 열어봐. 여기서.
사람.
앞에 문 열어봐. 뿅, 뿅, 뿅. 뿅, 뿅. 태워, 태워.
사람 태워. 거기 태워.
에, 에.
엄마 해줄게. 엄마. 응. 여기 꽂아야 돼. 그래야 안 움직여.
꽂기도 어렵다. 이거 애들은 꽂기.
그러니까 이렇게 안 되네. 고정이 안 돼.
응. 더워? 왜, 왜? 아빠 봐, 아빠 사진 찍네. 응.
저기 가자라는 거지?
응? 조금 더 먹고. 야, 물. 물.
아이고, 이렇게 잘 캐는데. 응? 보리차도 놓고. 응. 오늘도. 아이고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응. 응.
또 어디가?
왜, 왜, 또, 또 어디가? 응? 이거 하나만 먹고 가. 콩한테. 응? 하나만 먹고.
하나 더 먹고 가.
어, 하나 먹고 가. 하나 더 먹고 가. 응.
하나 더 먹고 가.
콩, 콩. 응. 아이고 착해라. 응. 응.
다 때려 부실라는 게 너?
응. 응.
이종석?
응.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해, 아이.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응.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해.
응.
할아버지가 파줄게.
응.
야, 여기 앉아. 감짝이 대놓고 한다. 어? 부릉부릉. 부릉부릉 부릉부릉. 차 버리고 와. 흙, 흙 버리고 와.
버리고 와.
버려, 얼른 버려, 버려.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뛰어, 뛰어.
다 버렸어. 어디다 버렸어? 여기다. 아이, 아이 잘하네.
어, 어.
이 다무차 다 남기면 어떡해, 이거.
뛰어. 얼른 쳐. 얼른 쳐.
어디 갈라려니? 뭐 내려갈라는가 보다.
또 내려오네. 안 돼.
문, 문 한번 열어보자.
어, 안 돼, 종석아.
열어보려는데 잘 안 돼.
응. 어우, 아이고, 집 발등에 저기 벌, 놓칠까.
저 큰일 날라고 있다는 새끼.
어, 겁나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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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 안 돼, 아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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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응, 큰일 나. 그러면.
열어봐, 열어봐. 뭐 있나 열어봐.
응.
뭐 있어? 열어봐. 책 있어, 책? 책 있잖아, 책.
응.
열어봐. 무슨 책이야? 속에는 멀쩡한데 이게 똥 싸고 오줌 쌀까? <laughs> 꽁! 이종석! 속에는 멀쩡했는데 똥 싸고 오줌 쌀까 하네. 응? 갖다 놓을게. 신기한 놈이야, 이거.
어? 이종석이 뭐 먹을 게 없네. 이종석, 야구르트 먹었어? 이종석, 야구르트. 야구르트 먹었어? 아탕 먹었어? 아탕?
엄마.
아탕.
엄마.
아탕 먹었어?
엄마 사탕 먹을래?
사탕, 사탕, 사탕 먹어. 아, 이거 안 먹는데 사탕으로 만들었구나, 이게. 그렇죠? 까줘? 까줘? <laughs> 왜 아빠한테 던지는겨? 까달라고? 아니, 아, 저 주세요 그래야지. 사탕 먹어, 사탕.
물 한다고? 물 내려간다고.
응.
어, 그거 했더니 어,
응?
어, 저 밑에 저 황새 있다. 저, 저 밑에 황, 황새가 뭐 있어?
아, 그래 그거 가리킨 거구나, 종석이가.
어, 저 위에도.
뭐, 뭐가 있어?
그지? 새 있지?
해.
어, 황새 있다. 요 밑에.
그래요?
어, 어.
아, 그랬어?
보여, 정이?
난 안 보인다.
<laughs> 이렇게 부탁 좀 해.
그러니까.
그죠?
참, 식성도 참. 커피 좀 먹어보겠어? 커피.
안 돼, 커피는 아빠.
먹으면 아빠 줘. 어?
아빠 좋아가.
차고, 차고. 아빠 줘.
빨대가 커가지고 뭐.
응, 응. 먹었어, 아가?
아니, 근데 아빠 줘, 얼른. 아빠 잡수세요, 그래.
먹, 조금 더 먹고 아빠 줘.
어, 이거 먹어, 이거.
응, 응, 조금 더 먹어, 이거. 됐어?
아빠 줘, 아빠 줘.
많이 먹었어, 아가? 아빠 줄까?
많다, 이거.
응, 골라서 줘, 줘봐.
아니, 골라서 주나마나 엄청 많아, 그게.
엄청 많아?
음. 근데 없는데 블루베리 비싸서.
응. 명이도 많아.
응?
명이도 많아.
뭐가 많아?
블루베리.
잘 잡고 먹어, 종석아. 어우, 깨져.
어, 깨져, 아가.
농협에, 농협 몇 시까지 해?
여덟 시 반까지인가?
빨대가 엄청 길지?
아홉 시까지인가?
조금 밑으로 내려. 컵을. 엄마 조금 밑에다 봐.
응, 응, 응. 됐어? 이게 입에 맞는가 보다.
음.
견과류가 많이 들었네.
응? 뭐, 뭐.
먹어.
아이.
혼자 이 인분 먹고 가네?
그러게.
어?
혼자 이 인분을 먹고 가.
없어, 블루베리도 없어.
이거, 이거? 응.
이거 오늘 먹어.
이게 맞는가 보다, 이게.
어?
이게 맞는가 봐, 이게.
이게 집에 터냈네, 이게.
응.
아니면 조그만한 가느다란 빨대 갖다 줄까?
저 휴지 좀 더 줘.
태극기를 누가 그렇게 혼나. 태극기를 막 잘해야지.
우와.
근데
응.
어? 대학교 등록금 해놓게 할아버지가. 왜 또 왜, 왜 빼어 그걸. 밤새 또 저걸 하게 잠 안 자겠네.
어, 어.
없어졌어.
그 말이 없어, 거기? 엄마.
엄마 붙여주는 거 없어졌어. 없지? 어디 갔지? 여기도. 여기도. 없어.
응.
어디 갔지?
응.
어디 갔어? 동석아. 어디 갔지?
아빠한테 가봐, 아빠한테. 아빠한테 가봐. 아빠. 어.
아빠한테 있나?
아빠? 띠하고 양띠하고 맞띠야.
응.
좋다.
동, 승준이 무슨 박수무당 같다 봐봐.
응. 승준이하고는 종석이하고는 잘 맞을 것 같아.
응.
저봐, 저봐. 박수무당 같아, 이러니까.
승준이 봐봐.
종석이도 웃네, 저래서. 응.
우리
아빠 사진 찍는다. 안아줘?
응, 이거 들려? 그 연마는 생기구나.
어, 거기 여기서 보자, 거기까지.
여기가 종석이?
종석이 재미없는가 보다. 종석,
여기다가
재미없지? 종석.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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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되면 올 텐데.
여기가
글쎄, 자꾸 주지 뭐 여기.
풀에 다시 진드기
응.
풀에 진드기 조심하라.
그래? 나는 이상해. 가을에지, 가을에.
이거 봐.